선생님이 거미줄 만들기를 오늘 할 거예요. 이렇게 실과 그리고 나무가 연결된 거 보이죠? 자, 그러면 실을 가운데서 이렇게 실을 조금 뽑아내고 여유 있게 뽑아낸 다음에, 자, 지금 나무를 붙이느라고 선생님이 글루건을 쌌는데 너무 지저분해요. 그래서 먼저 가운데를 계속 그냥 왔다 갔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글루건이 좀 안 보이게 해주세요. 근데 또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한 손, 왼손으로는 나뭇가지를 잡고 다른 오른손으로는 실을 잡아요. 네, 실꼬리를. 자, 나무 지금 선생님이 이쪽 나무부터 감을 거예요. 그러면 한 바퀴 돌리고 돌리면 이렇게 오죠. 그리고 이쪽 나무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 나무로 갈 거예요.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 나무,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 나무, 한 바퀴 돌려서 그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쉽죠, 친구들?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계속 이것만 반복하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옆으로 가거나 돌릴 때 어, 나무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실을 요렇게 이렇게 밀어주면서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촘촘하게 해야 돼요, 친구들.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아, 가끔씩 이렇게 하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밀어주고, 그 다음 실을 좀 팽팽하게 잡아당겨야지 느슨하게 잡아당기면 거미줄이 다 풀어져요. 그러니까 실을 좀 손을 팽팽하게 잡아당기면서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 이 끝까지, 어, 오게 되면 어느 정도 멈추고 싶으면 그때 담임 선생님한테 나와서 글루건을 쏴달라고 하면 멋진 거미줄이 완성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음, 거미줄 만들기. 자, 오늘 잘 해보세요.